인생 첫 인턴 월급부터 공개해보겠습니다. 저의 첫 번째 인턴십은 생명에서 콘텐츠 기획팀 인턴으로 일했었거든요. 한 120만 원 정도 들어왔고, 두 번째는 학교에서 연계된 인턴십을 했는데 공사 홍보팀에서 일했고요. 한 달에 80만 원 정도 받았네요. 학교 연계 인턴을 하면 학교에서 또 장려금 같은 걸 지급해주거든요. 한 달에 40만 원 정도 받았습니다. 세 번째 인턴십은 외국계 회사에서 마케팅팀에서 일했는데요. 139만 원, 학교에서 40만 원 정도 받았으니까 179만 원 정도 받았습니다. 저의 마지막 인턴십은 외국계 기업에서 인사팀 인턴으로 일했고 84만 원 정도 받았고 학교에서도 똑같이 한 40만 원 정도 받았을 거예요. 그래서 120만 원 정도? 그리고 나서 2021년도 코로나 시기에 취업이 너무 안 돼서 스타트업 브랜드팀에서 일했거든요. 일하면서 대기업 준비를 했고 2022년 2월 달에 대기업 공채를 합격하게 됩니다. 벌써 구독자 33명이에요. 50명 넘으면 대기업 2년차 지금 월급 공개해볼까요?